안녕하세요. 소확행다육입니다. 제가 어제는 개인 사정으로 영상을 못 올려드렸고요. 제가 이제 바깥에 일이 있어서 있을 때 구독자님이 문자로 옥연을 하나 드리셨는데 분갈이를 하셨다고 옥연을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셔갖고 오늘 콘텐츠를 옥연으로 잡았습니다. 예, 제가 이제 옥연을 요거는 이제 제가 왕대품은 아니고요, 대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옥연을 이제 여기 데려왔고요. 옥연 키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이 아이가 제가 지금 당겨서 지금 자세히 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요 잎장을 한번 이렇게 만져 보십시오. 살짝 물이 고픈데 물이 많이 고픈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다육이들이 그렇지만 요 맨 아래 잎장 말고 중간 잎장 있죠. 중간 잎장을 만져보세요. 중간 잎장은 굉장히 단단한데 밑에 잎장은 말랑말랑 거립니다. 예, 요럴 때는 조금 더 있다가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있다가 중간 잎장까지 요 옥연이나 녹기란 같은 아이들은 보면 표가 납니다. 그러면 잎장이 쪼글쪼글하게 주름이 지거든요. 예, 그럴 때 물을 주시는데 듬뿍 화분 밑으로 물이 흘러내릴 때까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다육이들이 물을 조금, 물이 좀 중요하죠. 예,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얘들이 무름병이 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다육이 이 옥연은 <clears throat> 한여름에는 직사광선을 좀 피하고 차광을 좀 해 주셔야 되고요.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지금 제대로 아직 <laughs> 안 됐네요. 그래도 이 옥연은 지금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잎장 끝에 이렇게 꽃이 맺혀 있습니다. 곧 있으면 여기에 아주 작은 별꽃이 피는데 밤하늘에 별처럼 이렇게 하얀 별꽃이 핍니다. 예, 꽃을 피운 모습은 제가 아직 저희 아이가 꽃을 피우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예쁜 사진 한번 검색해 보고 있으면 첨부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수형을 조금 이제 저는 잡아줬습니다.
요 아이가 분재처럼 조금 멋스럽죠. 예. 그래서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밑으로 처지는데 요 자란 아이들은 또 위로도 올라오고 밑으로도 처지고 지가 알아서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 가는데 조금만 손 봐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들은 만약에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햇빛이 가장 잘 드는 곳, 통풍이 잘 되는 곳, 그리고 가장 오랜 시간 동안 햇빛이 드는, 최소한 하루에 6시간 이상은 햇빛을 보는 게 요 아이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관수를 잘못했을 때는요, 모든 다육이가 그렇지만 뿌리 썩음도 있지만 줄기도 썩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뽑아 가지고 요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썩은 부분까지는 잘라주고 조금 루톤 가루 있으시면 발라주시고 말려갖고 또 삽목해 주시면 무난하게 잘 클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물을 주고 나서 하루 이틀 지켜보면 요 쪼글쪼글했던 잎당들이 탱탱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물 흡수를 잘 한다고 보시면 되고, 정말 얘들이 이제 탱글탱글해지면 그 머루 있죠. 머루 송이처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톡 따먹고 싶을 만큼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반짝반짝하게 요렇게 물을 주고 나면 그렇게 변합니다. 그리고 물이 고파질 쯤 되면 요렇게 되죠. 예, 근데 저는 지금 물을 주지 않을 거고요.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후에 화분이 밑으로 쭉 흘러내릴 만큼 듬뿍 줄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저는 물을 줄 때 한번 이렇게 듬뿍 주고 또 시간차를 조금 한 1, 2분 뒀다가 물이 싹 다 빠지는 거 보고 또 한 번 듬뿍 주고, 물이 많이 고픈 아이들은 3번까지도 그렇게 합니다. 예, 그래 한번 줄 때 그렇게 듬뿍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성장이 그렇게 빠른 아이는 아닙니다. 근데 탄력이 붙으면 제가 데려왔을 때보다 새로운 잎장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봄철이라서 모든 다육이들이 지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죠. 꽃대도 올리고 자구도 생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잎은 하엽이라고 보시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안 따줘도 지 혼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만약에 개체수를 늘리고 싶으면 저는 이 아이를 그냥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적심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자구가 많고 요런 게 보기가 훨씬 좋더라고요. 이 아이는 살짝 어떻게 보면 분재처럼 이렇게 자라죠. 예, 그래서 흙 배합을 일반 다육이처럼 해주시는 게 더 좋고요. 아주 작은 아이를 들였을 때는 상토, 그거는 기본입니다. 그죠? 작은 아이를 키우고 싶을 때는 상토를 조금 더 넣어 주셔도 되고요. 얘를 굳히고 싶을 때는 요런 아이들이 이제 무름병 방지를 위해서 지금 분갈이 할 때는 에스라이트 요런 아이를 조금 섞어 주시면 무름병에 조금 좋다고 합니다. 요즘 워낙 약재들도 잘 나와 있어서 무름병 방지하는 약재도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들이 집에서 취미로 다육이를 키우면서 모든 그런 걸 구비하고 할 수는 없죠. 그건 농장에서나 간 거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바나나 껍질이라든가 계란 껍질이라든가 이런 거, 저도 지금 바나나 껍질을 지금 말려 두었는데요. 그런 거 조금 첨가해 주시고, 벌레 방지 위해서 또 계피가루 조금 섞어 주시고, 영양제 있죠. 그런 거 1년에 한 두 번 정도만 위에 얹어 주셔도 괜찮아요. 예, 이렇게 하시면 무난하게 옥연이 멋스럽게 잘 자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들이 이제 생장점이 여기 위쪽에 있죠. 그리고 옥연은 꽃이 요 마디 끝쪽에서 이렇게 핍니다. 예, 맺힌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처음으로 약을 줬기 때문에 꽃을 한번 볼 생각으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또 꽃이 예쁘게 피면 또 그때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 거고요. 예, 옥연도 다른 아이들처럼 이렇게 목대를 형성하고 크는 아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럽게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주 이게 이제 옥연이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죠. 그래서 보면 농장에 가면 요런 한마디 한마디 요런 거 딱 잘라 가지고 또 화분에서 키워 가지고 이렇게 대품을 만들어서 또 이제 저희들이 사오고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육이는 그런 것 같습니다. 키우는 분이 내가 얘를 그냥 그대로 키우겠다, 안 그러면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들겠다, 개체수를 늘리겠다. 키우는 분들 생각에 따라서 요 아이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조금 내일 영상에 담을 아이 이제 적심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요게 뒤쪽에 몇 개를 갖다 놨는데요. 그거는 내일 하도록 하고, 옥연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꽃망울이 올라와 가지고 한 4월 말이나 5월 초 되면 하얀 별꽃이 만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옥연 하나 들여갖고 얘들은 참 멋스럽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또 뭐 프릴이나 이런 아이들은 참 곱고 예쁘죠. 근데 저는 이렇게 조금 멋스러움이 있는 아이들이 또 제 취향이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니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옥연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다가 다른 얘기도 하게 됐는데, 예, 그렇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 아이는 말씀드렸다시피 햇빛이 하루에 6시간 이상 들면 좋고요. 한여름에는 차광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물을 좀 주실 때는 듬뿍 화분 밑으로 물이 흘러내릴 정도로 이렇게 주신데, 물 주실 때는 요 잎장이 쪼글쪼글 주름이 졌을 때 듬뿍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살짝 단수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옥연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만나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